예, 바로 시작할게요. 책 제목과 저자 알려주세요.
네. 네, 책 제목은 주홍색 연구이고 저자는 아서 코난 도일입니다.
예, 몇 쪽이십니까?
아, 페이지 삼십 페이지입니다.
예, 첫 단어 먼저 잘 읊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하십시오.
네. 첫 주에는
첫 주에는
방문객이
방문객이
없었기 때문에
없었기 때문에
나는 나의 동거인도
나는 나의 동거인도
나처럼
나처럼
사고무친한 신세인 줄
사고무친한 신세인 줄
알았다.
알았다.
그러나 알고 보니
그러나 알고 보니
그에게는
그에게
지인들이 적지 않았다. 더구나
더구나
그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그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각양각색이었다.
각양각색이었다.
그 중에는
그 중에는
검은 눈동자에
검은 눈동자에
쥐새끼처럼 생긴
쥐새끼처럼 생긴
얼굴이 노리끼리해 보이는
얼굴이 노리끼리해 보이는
사내가 있었다.
사내가 있었다.
그는 레스트레이드씨라고 했고
그는 레스트레이시라고
일주일에 서너 번씩
일주일에 서너 번씩
홈즈를 찾아왔다.
홈즈를 찾아왔다.
어느 날 아침에는
어느 날 아침에는
한껏 멋부린 옷차림을 한
한껏 멋부린 옷차림을 한
아가씨가 찾아와서
아가씨가 찾아와서
반 시간 정도
반 시간 정도
있다 간 적도 있었다.
있다 간 적도 있었다.
같은 날 오후에는
같은 날 오후에는
희끗한 머리에
희끗한 머리에
유태인 행상처럼 보이는
유태인 행상처럼 보이는
초라한 사내가 찾아왔다.
초라한 사내가 찾아왔다.
내가 보기에 그는
내가 보기에 그는
굉장히 흥분한 눈치였는데
굉장히 흥분한 눈치였는데
그가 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가 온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발을 질질 끄는
발을 질질 끄는
늑수그레한 여인이
늑수그레한 여인이
찾아왔다.
찾아왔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스토리텔링 부탁합니다.
음, 시간적 배경은 어, 천팔백팔십 년대 어느 날, 어느 봄, 한 삼월 정도 되는 시기고요.
예. 예.
어, 장소는, 공간적 배경은 어, 셜록 홈즈와 닥터 왓슨이 함께 살게 된 베이커, 베이커 스트리트 이십일 비 가의 플랫입니다.
음흠. 예.
어, 주요 등장인물은 셜록 홈즈와 닥터 왓슨, 그리고 셜록 홈즈를 찾아오는 아주 다양한 사람들, 예를 들어 러스트레이드 씨라던가 아니면 늙은 유태인, 어떤 젊은 여자, 이런 정도가 있습니다.
음흠. 예. 예. 음. 예.
어, 이 장면을 가장 잘 묘사할 수 있는 한 문장을 고르자면,
음.
음, 그를 찾아오는 사람은 각양각색이었다.
예. 음.
어, 이 문장을 제시하는 이유는 음, 셜록 홈즈와 닥터 왓슨이 산 지 한 열흘 정도가 지난 후,
예. 예.
어, 첫 주에는 거의 그를 셜록 홈즈를 찾아오는 사람이 전혀 없었지만,
지났. 음. 예. 두 번째.
어, 그 이후에는, 두 번째 그 이후에는 매우 다양한 사람들이 찾아오기 시작합니다.
음. 음.
그래서, 어, 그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각양각색이었다를 key sentence로 골랐습니다.
음. 음. 좋은데 약간 약간 정 되게 좋은데 어, 제가 이 문장을 제시한 이유는 첫 번째, 왓슨은 셜록 홈즈와 일주일을 살았습니다.
<laughs> 네. 네.
두 번째, 일주일 동안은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어, 일주일이 지나고 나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네.
그래서 셜록 홈즈는 다양한 사람들이 뭐 뭐죠?
그래서,
Key sentence가 다시 한번
어, 그를 찾아오는 사람들은 각양각색이었다.
가, 어, 각양각색이었다. 이렇게 하면 훨씬 깔끔할 것 같아요. 되게 좋았는데. 예.
네네.
앞으로 이야기가
어, 앞으로 어떻게 이야기가 전개될까 하면, 음, 닥터 왓슨은 도대체 셜록 홈즈의 정체를
예.
궁금해하지만 물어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에게 직접적으로.
자, 질문입니다. 왜요? 왜 물어보지 않습니까?
어, 지금 함께 살면서, 아, 열흘은 훨씬, 지- 한, 한 달은 지났을 것 같아요.
예, 예.
하면서 그를 매우 면밀히 관찰은 하고, 그리고 셜록 홈즈의 어떤 각 분야에서의 지식 정도도 굉장히 세심하게 파악을 하고 있지만, 어, 닥터 왓슨은 자기 혼잣말로 그렇지만 그에게 물어볼 자신은 없군, 뭐 이런 말들을 자주 하는 걸로 보아, 어, 어떤 그런 그 유럽 사람들, 서양 사람들의 그 개인 프라이버시를 중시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셜록 홈즈가 직접 얘기하기 전까지는 물어볼 것 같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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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네요. 음. 어, 지금까지 어떤 어떤 사람들이 온 것 같습니까? 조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지금 처음 이제 오는 방문객들에 대한 묘사가 처음 이뤄지고 있는데요.
예,
뭐, 그 대충 다 이해하다시피 그 러스트레이트는 그 형사잖아요.
음, 예,
그런 형사가 아마 그 사건과 관련돼 있는 여러 뭐 용의자 내지 증인 등등 뭐 이런 사람들이 셜록 홈즈를 찾아오거나 아니면 의뢰를 하기 위한 의뢰인들이 찾아왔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렇군요. 음, 자, 그러면 그 의뢰인들과 셜록 홈즈의 대화나 그런 관찰을 통해서 그 관계가 뭐 수평적입니까?
네.
아니면 명령을 받는 것 같습니까? 아니면 오히려 뭔가 상담을 해주는 겁니까? 어떤 그 형태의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까?
음, 아직 이제, 이제 그 오는 사람, 방문객들이 있다라는 걸 처음 제시를 했고, 어떤 내용이 있는지도 나오지 않지만, 이제 요, 요 지금 제가 읊은 다음, 바로 다음 문장에서는 항상 홈즈 씨가, 셜록 홈즈가 이렇게 방문객들이 찾아올 때마다 닥터 왓슨에게 어, 거실을 사용해야 되니 잠시 방으로 좀 들어가 주실 수 있냐고 굉장히 정중히 묻는 걸로 보아 아직까지 닥터 왓슨도 도대체 이들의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여기 지금까지로는 알 수가 없게 전개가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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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다양한 사람을 만나는 이런 일, 또 이런 거에서 우리 헤더는 어떻습니까?
네.
좀 부담스럽습니까? 아니면 즐깁니까?
저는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매우 부담스럽습니다.
어, 다양한 애기들 만나야 되잖아요, 앞으로. 다양한 애기들. 음, 좀 다릅니까?
네네.
음, 다양한 애기들을 만나야 하는 일을 하실 거 아닙니까, 나중에.
아,
음, 그리고 거기도 다양한 애기들의 엄마도 나타날 거 아니에요. 그쵸?
어, 아이들, 아이들은 다 좀 순수하고, 어, 아이들은 다, 다 같지만 그들의 부모는 물론 각각 배경이 다 다르겠죠?
어떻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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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하지만 저는 아이들을 만난다는 마음으로 <laughs>
아, 그쪽 때는 부모들의 간섭이 별로 없나 보구나.
그쪽계는 어, 부모들의 간섭과 뭐 그런 게 별로 없나 보네요. 그냥 예, 맡기는 정도고.
어, 한국은 어마어마하게 많죠.
음, 아, 예,
한국은 많은데 아직 제가 뭐 다른 나라에서는 뭐 아직 경험이 없다 보니까 알 수는 없지만 어, 어쨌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들의 사고 자체가 좀 친숙하려고 공과 공이고 사는 사니까 어, 그렇게 친밀한 관계, 뭐 깊숙한 대화를 나눌 것 같거나 그런 것까지는 안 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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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 아, 우리나라는 그 좀 깊죠, 엄마들의 그게. 음, 예, 제가 그거와 지금 싸우다가 거의 저기 초췌해졌는데.
네네네네.
예.
아, 그래요? 아, 궁금한데.
아니, 그, 아니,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결국, 결국 이제 어, 우리 뭔가 엄마들도 멤버가 되든지 간섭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제가.
<laughs> 얘기 들어야 되는데.
예, 예, 왜냐면 그게 이제 너무 강하니까, 대한민국은.
아, 음, 네네.
예, 너무 좌지우지하니까, 선생들, 그쵸? 음, 믿고 맡겨야 되는데, 하여튼 선무당들이 이제 많아서, 대한민국은 아직은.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도 물론 선무당, 저도 물론 선무당입니다만, 하여튼, 자, 영어 들어가겠습니다. Yes.
아, 네.
Uh, introduce your book, please, Heather.
Uh, my book title is A Study in Scarlet, written by Arthur Conan Doyle.
Yes. Mm-hmm.
Page twenty-nine.
Yes, please let me have your first word. Please start.
During the first week,
During the first week,
we had no callers,
we had no colors,
and I had begun
and I had begun
to think that
to see that
my companion was
my companion was
as friendless a man
as friendless a man
as I was myself.
as I was myself.
Presently, however,
Presently, however,
I found that
I found that
he had many acquaintances,
he had many acquaintances,
and those
and those
in the most different
in the most different
classes of society.
classes of society.
There was one
There was one
little shallow,
little shallow,
red-faced,
red-faced,
dark-eyed fellow
dark-eyed fellow
who was introduced to me
who was introduced to me
as Mister Lestrade,
and Mister Lestrade,
and who came three or four times
who came three or four times
in a single week.
in a single week.
One morning,
One morning,
a young girl called.
a young girl Oh,
fashionably dressed,
fashionably dressed
and stayed
and stayed
for half an hour
for half an hour or more.
or more. The same afternoon
The same afternoon,
brought a gray-headed
drove a grey-headed
city visitor,
city visited,
looking like a Jew peddler,
looking like a Jew peddler,
who appeared to me
who appeared to me
to be much excited,
to be much excited,
and who was
and who was
closely followed by
closely followed by
a slick-shod elderly woman.
a sweet-shod ugly woman.
On another occasion,
On another occasion,
an old white-haired
white-haired
gentleman
gentleman
had an interview
had an interview
with my companion.
with my companion. Thank you.
And um,
Sorry, time ended. And the storytelling, please.
a, the time background is the eighteen eighty, uh, on spring, on March, and the place background is the two two one B Baker Street in London.
Yes. Mm-hmm.
The main characters are Sherlock Holmes and Doctor Watson,
Mm-hmm.
um, and many visitors who visit Sherlock Holmes.
Mm-hmm.
And the key sentence for this part is that
Mm.
mm, he had many acquaintances in, yes,
Yes, enough. Yeah, he has many acquaintances. Yes.
this is
The reason.
the reason why I chose this sentence is that first, they, uh, the Sherlock Holmes and Mister Doctor Watson, uh, got to live together for uh, a, a little while ago.
Mm-hmm. Mm-hmm. Mm-hmm.
And second, and for the first time, uh, first, for a while, there had been no visitors.
Mm-hmm.
Mm. But third, uh, presently, uh, the many companions, uh, began to visit Sherlock Holmes.
Mm-hmm. Mm-hmm.
So that's why I chose the key sentence, he had many acquaintances.
Yes, uh, I give you questions.
The
Oh, ah, sorry. Uh, how the next? Mm-hmm.
<laughs> how, how the next story will unfold, I think.
How?
Mm, Doctor Watson will, would be curious what the Sherlock Holmes works on.
Mm.
Yeah.
And then uh, currently, at present, uh, don't they work together, right?
Yes.
Mm. And then, yes. Uh, and then, but uh, what naturally, as time passed, they will work together, you think, right? You know, we know.
Yeah, yes, yes.
And then so, uh, who proposes the proposal, you think, first, to work together, right there?
<laughs> Mm, I think Sherlock Holmes will propose Doctor Watson to work with him.
Mm. Mm. Uh, What kind of role, job, the will Sherlock Holmes ask Doctor Watson?
Mm.
Just a secretary? Assistant?
Uh, actually, Sherlock Holmes is work is very fascinated by the chemistry and autonomy, something like that.
Mm-hmm. Mm. Mm-hmm.
But and uh, Doctor Watson is a doctor, so he has lots of knowledge of the, the medical uh, field area.
Mm-hmm. Ah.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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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So I think Sherlock Holmes will uh, suggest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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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uh, why Doctor Watson help uh, Sherlock Holmes about that the, the anatomy or something <laughs> like that.
Mm. Mm-hmm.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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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huh. It's not uh what some like uh, both were uh what how can I say is a both were uh what step is uh, just partners uh, e- almost equal equal uh, mm, mm.
Mm. Yeah, yes, like a part partner, yes.
I like such kind of relations even in my club. And then, uh, by the way, so and uh, in the flat, how many rooms are there?
Mm-hmm.
You know,
Mm, there are two rooms, two bedrooms, and one living room and kitchen.
mm. Which room is better?
Ah,
The room the where Sherlock Holmes uh, is using is better, you think?
I think the the person who searched this flat is Sherlock Holmes.
Mm. Uh, uh-huh.
So I guess Sherlock Holmes will uh, use this, the better room, I guess.
Yeah, uh, because uh, in uh, typically in a house, in a flat, uh, there must be better rooms, bigger rooms, right?
Mm, yes.
Not equal size, but in what is where yeah, dormitory, but it's equal size, but it's not dormitory.
Mm.
And how many uh, uh, bathroom is there? Just one?
I think there's one bathroom in the house.
Uh, and then so uh, Sherlock Holmes, and then uh, what time does he get up?
Sherlock Holmes gets up early in the morning, so sometimes Doctor Watson couldn't meet Sherlock Holmes because Sherlock Holmes already uh, has gone to work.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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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So the Sherlock Holmes, does he take a, a shower every day?
Mm, yeah. I guess so.
<laughs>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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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e Watson, and then what time does she uh, does he take a, a shower? What time? In the morning or late night?
Yeah.
Or what time?
What time? Sorry, what?
Uh, the Sherlock Holmes, what time does he take a shower usually?
I take a shower. Uh, in the morning, when <laughs> as soon as he gets up in the morning.
Eh, uh, uh, so that means uh, uh, Watson uh, uh, gets up a little bit later, so uh, they don't meet the time, the bathing time, as a bathing time is different.
Yes. Mm, yeah.
So it's very important because uh, uh, I had an experience was some as a flatmate, and then so in the morning, who uses the bathroom first is uh, some kind of a, a conflict.
Yes. Mm-hmm. Mm.
So I think it's a nice. Mhm. Yes, 여기까지 약간 좀 재밌게 그 룸메이트 차원에서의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네.
예, 오늘 북토킹 어떤 점이 또 재밌었고 좋았습니까?
아, <laughs> 어, 항상 다 이렇게 어,
좋은 게 없었습니까?
아, 아니, 그러니까요, 모르겠어요.
예. 뭐 그렇습니다. 기분 나쁩니다. <laughs>
아니, 좋은가 보다. 자기 칭찬이잖아요. 자기 칭찬.
예, 자, 예, 자기 칭찬해야죠. 이렇게 잘했는데. 예. 아, 너무 겸손해, 우리 헤더. 안 그런데. 아, 진짜. 아, 많은데.
뭐, 그냥 뭐 잘 흘러간 것 같습니다.
음.
뭐 이렇게 해야죠.
예, 이게, 이게 저기 뭐야, 이게 북토킹, 이 원서와 완역본을 이렇게 딱 주어진 시간 동안 이렇게 잘 흘러가기 쉽지 않아요, 지금.
<laughs> 네.
이게 전혀 어떤, 운전도 그렇잖아요.
음, 네.
예, 그, 신호등에서 한 번도 멈추지 않은 느낌?
네네네.
지금? 맞았습니까? 신호등에서 한 번도 멈추지 않은 느낌, 쫙 가는 느낌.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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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 그 기분 좋잖아요. 신호등 안 멈추면. 예. 저 옛날에 저기 뭐야, 잠실에서 저기 매봉클럽 갈 때 신호등 열일곱 개 안 멈춘 적 있어요. 열일곱 개.
어, 열일곱.
어, 나 세 번, 매- 처음에 다섯 개째 안 그러길래 진짜 거의 한 번 딱 멈췄어요, 막판에.
네.
와, 깜짝 놀랐어요. 열일곱 개 안 멈췄어요. 일요일 날. 음, 약간 오늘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아쉬웠던 점. 아쉬웠던 점 되게 많이 얘기하자고.
아셨던 점, 음, 사실 오늘은 준비를 좀 <laughs> 못해가지고, <clears throat> 그, 아, 그래도 그 삼 단 논법 하는 걸 항상 한 번 정도는 생각을 하는데, 오늘은 준비를 못해가지고 그냥 즉석에서 했더니 조금 매끄럽지 못했던 거?
음, 예, 음, 예.
네. 네.
자, 저는 기억나는 좋은 영어 단어는 그 지인들, acquaintances라는 단어 있잖아요. acquaintance. 예, 거기에 acquaintances 이렇게 복수까지 썼는데 그거 예, 알면서도 또 오늘 어, 지인들, my acquaintance is Heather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 다음에 오늘 어, 헤더의 북토킹은 어, 파란 신호등이었다.
음.
예, 아까 말한 대로 거침없이 쭉쭉 나가는 느낌이 너무 좋아서 예, 오히려 북토킹이라는 느낌도 안 들었어요.
아.
지금 헤더랑은 진짜 conversation. 예, 그래서 같이 예를 들면 서로 영화 본 거 가지고 얘기하는 정말 재밌는 북토킹이었습니다.
음.
헤더 오늘 스스로 저희 북토킹은
네네. 저의 오늘 북토킹은 뭐라고 할까요?
음.
저도 지, 지인과 대화하는 <laughs> 지인
<laughs> Acquaintance, acquaintance, 예, 좋아요.
<laughs> 갖다 써야지.
예, acquaintance 브라이언 좋아요. 아주 영광이에요. 헤더, 헤더의 지인 된 거 영광이에요.
네네네.
<laughs>
<laughs> 아이고, 지인 아니고 은사님이시죠.
아, 지인, 아니죠. 우리 저 지인 좋아요.
<laughs>
지인이 좋아. <laughs> 그런 거 없어요. 저, 제가 뭘 가르쳤다고 전 듣기만 했는데.
아.
아, 좋네요. 브라이언은 지인이었다. 좋습니다.
<laughs>
<laughs> 자, 오 분 빨리 끝내드리겠습니다. 안녕. 예.
네, 아, 그 궁금한 거 여러 가지가 많은데 잘 다음에 뵐게요.
예. 예, 안녕히요. 예.
<laughs> 네.